태양의 엄청난 에너지는 적도에서 가장 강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날마다 아침이 되면 태양은 열기와 빛을 내뿜으면서 새로운 하루를 밝히지만 적도에도 추운 곳이 있죠. 이런 데에선 눈과 얼음이 태양의 온기를 빼앗아갑니다. 남아프리카 대륙엔 적도라는 뜻의 이름을 가진 나라가 하나 있습니다. 에콰도르죠. 여기서 태양은 큰 장애물을 만납니다. 안데스 산맥의 높은 산봉우리들입니다. 에콰도르의 수많은 화산 꼭대기는 마치 북극을 적도에 갖다 놓은 것 같은 모습입니다. 이 산봉우리들은 에콰도르의 어느 지역보다도 태양과 가까이 있지만 이 지역에서 가장 추운 곳이기도 합니다. 여기선 더위와 추위의 싸움이 끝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동식물들은 북극의 겨울처럼 추운 밤과 적도의 여름 같은 한낮을 버텨야 합니다. 이른 아침의 햇살이 갓 태어난 수컷 비큐냐의 털을 말려줍니다. 만일 밤에 태어났다면 녀석은 얼어 죽었을 겁니다. 어미는 동이 튼 다음에 출산해서 새끼들이 생존할 수 있는 가능성을 주죠. 두 시간밖에 안 됐지만 녀석은 무리를 따라다닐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새끼 비큐냐의 일생이 시작됩니다. 녀석의 천적은 날씨가 될 것이고 녀석을 보호해줄 건 푹신한 털뿐입니다.